밤에는 킬러, 낮에는 카페 알바생. 민니의 직업은 두 개였다. 민니가 킬러 조직에 몸담근 지가 5년 되던 오늘 의뢰가 하나 들어왔다. 이 사람을 처치해주세요. 그런데
이 사람이요? 대체 이 사람이 당신에게 무슨 잘못했죠?
그건 말할 수가 없어요. 저한테 아주 큰 잘못을 했어요. 그러니까 처치해주세요. 돈은 얼마든지 드리죠.
알겠습니다.
민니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민니가 처치해야 될 사람은 다름 아닌 카페 사장님 효정이었기 때문이다.
효정 언니를 내가 어떻게 죽여? 근데 효정 언니는 무슨 잘못한 거지? 언니는 나쁜 일을 할 사람 아닌데? 그 사람이 착각한 거 아니야?
민니의 고민이 계속되던 그때 문자 메시지 하나가 도착했다. 킬러 조직의 두목 최효철이었다. 우리 조직의 룰을 알고 있지? 실패하면 네가 죽어.
효정 언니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어. 어떡해? 알겠다고 해놓고 신고해야지. <laughs>
2021년 어렸을 때 살던 집으로 돌아온 민니. 그곳에서 의문의 전화를 받는다. 미연아, 나 효정이.
네? 미연이요? 잘못 거신 것 같은데요?
잘못 걸려온 전화는 그 뒤로 계속됐고 두 사람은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다.
거기가 2007년이라는 거야?
넌 2021년이라는 거지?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궁금한 게 있는데 너는 어떤 애야?
어? 나는 밝고 유쾌한 애야.
그렇구나. 근데 민니야. 있잖아, 내가 재밌는 게 생각이 났어.
뭔데?
내가 너의 미래를 바꿀 수도 있지?
내 미래?
너희 아빠 말이야. 너희 아빠 사고로 돌아가셨다며. 사고가 일어나는 장소에 내가 가면 아빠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뭐? 효정아, 네가 그래줄 수 있어?
당연하지. 근데 과거가 바뀌면 어떻게 될까? 미래가 어떻게 달라질지 난 장담 못해. 어떡할래? 네가 결정해.
우리 아빠 구해줘야지. 자,
민니야, 결정하라니까.
해줘. 가자. <laughs> 가자. 우리 아빠 구해줘.
18. 민니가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온 날 모든 게 낯선 민니에게 누군가 말을 걸었다. 오랜만이네. 학교 가는 버스 안 넘어질 뻔한 민니의 손을 잡아본 그 애였다.
어? 안녕? 아침엔 고마웠어. 근데 우리가 아는 사이야?
옛날엔 친했지. 근데 기억 못하는구나. 좀 섭섭하다.
아, 미안! 근데 너 나 어떻게 나 아는데?
글쎄, 그건 네가 기억해줄래?
뭐? 그럼 이름이라도 알려줘!
최효철. 버스 안에서 있었던 일 때문인지 민니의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다.
이거 뭐야? 왜 이래? 나 지금 설레는 거야?
그리고 몇 달 뒤.
야, 최효철! 나 아무리 생각해도 기억이 안 나거든? 그러니까 말해줘. 우리가 언제 만났는데?
그걸 지금까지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네가 나보고 기억하라며!
아, 근데 어떡하지? 그건 뻥인데.
뭐?
내가 그렇게 만나면 네가 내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그래서 뻥친 건데?
뭐라고?
너 좋아해, 내가.
이렇게 고백할 거야?
하얀 설원 위를 달리는 열차 안에 삶을 이어가는 사람들이 있다. 그 안은 철저한 신분 계급으로 나뉘며 열차의 맨 마지막 꼬리칸에 있는 사람들은 부유하고 풍족한 척한 사람들에게 불만이 많았다. 첫 칸으로 누가 가보는 게 어때요? 아무도 나서지 않자 누군가 미니의 등을 밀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민니를 바라보던 그때!
아, 알았어, 내가 갈게!
열차는 하얀 눈밭을 <laughs> 더욱 빨리 달렸다. 그리고 민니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눈 온다.
눈 밟은 지 진짜 오래됐다. 그치?
좀 그립기도 하고, 어? 효정아, 저기 마을 좀 봐봐. 모든 집에 불이 켜져 있어.
민니의 말은 사실이었다. 사람이 살고 있나봐. 민니야, 우리 열차에서 내리자.
만약 아무도 없으면?
아니야, 분명히 있어. 그리고 여기보단 낫겠지.
밖에 나가자마자 얼어 죽을 수도 있어.
여기서 죽는 것보단 나아. 민니야, 어떡할래?
그래, 여기보다 낫겠지. 나가자!
민니가 눈을 떴을 땐 다른 세계였다. 높은 절벽 아래 구름이 있고 구름을 넘어오르면 또 다른 곳이 펼쳐지는 그런 이상한 곳이었다.
여기가 어디예요?
여긴 저승이고 그럼 난 누구겠어? 저승사자겠지?
저승사자요? 그럼 제가 죽었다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그렇게 됐는데 너무 걱정은 하지 마.
저기요, 걱정을 어떻게 안 해요?
내가 죽었다니! 저 가수도 해야 되고요. 부모님한테도 효도해야 되는데.
일단 침착해봐. 네가 해야 할 게 있어.
뭔데요?
네가 가야 할 지옥을 선택해야 돼. 만약 잘못을 뉘우치고 솔직하게 지옥을 말해주면 다시 이승으로 보내주지.
진짜요?
그러니까 잘 생각해봐. 네가 가야 할 지옥은 어디야?
내가 무슨 잘못을 했더라? 귀염지옥?